인천적십자병원은 지난 2018년 경영 악화로 인해 종합병원에서 일반병원으로 전환됐는데요. 이에 연수구는 물론 인천 지역의 공공의료 공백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역사회에선 인천적십자병원의 공적인 활용 방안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데, 일각에선 인천적십자병원을 제2인천의료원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인천적십자병원은 과거 종합병원이었지만 경영난으로 인해 진료과를 6개로 축소하고 응급실도 폐쇄해 지난 2018년 일반병원으로 전환됐습니다. 현재 적십자병원이라는 공공의료기관의 역할을 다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지역 곳곳에선 인천적십자병원의 활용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연수구의회에서는 인천적십자병원을 활용해 공공의료 공급을 확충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의료 접근성이 사망률 등 건강 수준의 격차로 이어지지 않도록 인천적십자병원을 활용하여 공공의료 확충을 위한 구체적인 정책을 마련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적십자병원을 제2인천의료원으로 전환해달라는 인천시민들의 청원이 시청 홈페이지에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인천적십자병원을 제2인천의료원으로 활용하면 4천억 원에 달하는 예산을 1천억 원대로 줄일 수 있다는 의견도 개진됐습니다. 연수구의회는 제242회 임시회에서 지역 의료 불균형 해소를 위해 제2인천의료원을 연수구에 설립해야 한다는 촉구 결의문을 만장일치로 채택하기도 했습니다. 인천시는 제2인천의료원 설립에 대한 타당성 조사 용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용역 결과가 인천적십자병원의 활용 방안을 마련하고 공공의료 확충을 위한 실마리가 될지 주목됩니다. 제2인천의료원에 대한 타당성 용역은 내년 10월 마무리됩니다. NIB뉴스 이하영입니다.